개정판 일 주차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앞에 A 카운트 두 개 먹고요. 시작할게요. 일단 음악으로 다시 찍어드릴게요. 자, 시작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해서 up down wave 할 거예요. Keyframe에서 일, 이, 삼, 사의 contraction, contraction, 오, 육, 칠, 팔 일으키고 이제 shadow로 갈게요. 일, 이백칠십 도 턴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웨이브 오, 육 wave down 했죠? 칠, 팔에 chest isolation 일, 이, 삼 잡아놓고 롤 오, 육, 칠, 팔 해서 이제 일으켜서 누우는 거 이제 옛날에 유명했었죠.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일으키면서 오, 육, 칠, 여자 손 스타일링 보셨죠? 그 다음 break forward 마무리할게요. 일, 이, 삼, 사 and side 오, 육. 여기서 또로로롱이 있는데 이거는 구미에 맞게 사용하시면 돼요. 남자는 footwork로 할게요. 또로로로동. 일 주차 끝이에요. 자, 이 주차는 씨비엘로 시작합니다. 비켜주면서 일, 이, 삼, 사, 손 오, 육, 칠. 남자 라인 벗어나서 한 번 더 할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우리 잘하는 거 이제 holding footwork 옆으로 틀면서 일, 이, 삼, 사. 스텝을 일단 down up으로 만들었어요. Down and up, 삼, 아, 칠, 팔. 그다음에 손 일, 이, 삼, 사. 바스켓으로 이백칠십 도. 칠, 팔. 여기서 음악이 있어서 살짝 musicality를 넣었어요. 웨이브 일, 이, 삼, 사 and 아 미안해. 일, 이, 삼, 사 and 그 다음 롤 오, 육, 칠, 팔 and 그 다음에 half wave 머리 넘기면서 다음번에 full wave down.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contraction 줘서 일, 이 cambré 삼, 사에 세워놓고 오에 체크할게요. 오, 육, 칠, 팔. 이 주차 끝! 자.